네, 안녕하십니까. 헥사곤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지난번 영상과 더불어서 Auto5에 대한 기능을 몇 가지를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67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이번 교육에 사용할 예제는 Auto5 패키지에 있는 mold라는 work zone입니다. 이 work zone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도 가지고 계신 어떤 모델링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으니까 따라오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번 영상에서 좀 소개를 해드릴 Auto5의 기능은 이 일정 각도 cavy 형상에 대한 변환 패턴입니다. 이 변환 패턴은요, 일반적으로 가파른 측벽이 있는 cavity, 그리고 다양한 형상에서 등고선 정삭가공과 같은 toolpath를 쓸 때 사용되는 변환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런 두 개의 반구 형상이 있을 때 이 일정 각도 cavy 형상의 변환 패턴은 지정된 커브 혹은 포인트 혹은 이 view에 따라서 공구축 tilting의 정의가 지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1번 중심 포인트를 지정을 하였을 때 tilting이 되는 공구축의 변화는 다음과 같이 포인트 기준으로 설정이 되고요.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 포인트가 왼쪽 측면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공구축에 대한 변화가 포인트 좌측을 통해서 기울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tilting이 되는 기준은 커브를 통해서도 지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라인을 잡아서 tilting을 하는 방법, 또는 이렇게 형상과 같이 닫힌 영역의 커브를 사용해서 tilting을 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이 변환 패턴 파라미터에서 포인트 또는 커브를 여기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지정된 요소에 따라서 각도를 다시 한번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 창을 한번 보시면 일정 각도 cavy 형상하고요, 일정 각도 코어 형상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과 파라미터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형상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사한 건 아래에 유도 cavy 형상과 유도 코어 형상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일정 각도와 유도라는 차이가 있는데요. 이 일정 각도에는 우리가 지정한 커브 또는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가 각도 이 P라는 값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이 유도의 값은 저희가 지정한 포인트 혹은 커브만 오직 따라가는 변환 패턴을 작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부분 많이 쓰시는 거는 UO 코어 형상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가공하는 모델링에 따라서 다양한 옵션들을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적합한 것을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work zone을 열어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형상이고요. 포인트는 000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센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001 같은 경우는 모델 기준으로 봤을 때 중심의 끝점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기준 포인트로 toolpath가 어떤 식으로 변환이 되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work zone에는 등고선 정삭 가공이 이미 작성이 되어 있을 거고요. 이 toolpath를 두 개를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등고선 정삭 가공 영역에서 A 플러스 혹은 좌측에 있는 이 Auto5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재계산을 클릭하신 다음에 변환 패턴을 일정 각도 cavy 형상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도는 25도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이번에는 포인트 000이라는 요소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고요. 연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번 같은 경우는 이번엔 포인트 001을 사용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toolpath의 공구축 tilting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정한 이 중심 센터 축을 기준으로 공구축이 tilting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 우리가 포인트를 여기를 찍었었죠. 그랬을 때 공구축은 제가 지정한 이 상단 끝쪽 포인트 기준으로 공구축이 tilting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Auto5에서 일정 각도 cavy 형상 또는 유도 cavy 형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에서 커브를 tilting을 할 건지, 그 다음에 포인트를 쓸 건지 혹은 커브를 쓸 건지에 대해서 지정을 하시고, 거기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일정 각도를 넣을 건지 아니면 기준이 되는 포인트와 커브만 사용할 건지를 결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재로는 80페이지, 그리고 단원으로는 machine limit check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3 플러스 2축이든 5축이든 장비가 tilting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machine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축으로 tilting을 하는지, 그리고 장비가 갖고 있는 limit 값은 어떤 것인지. 그래서 WORKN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machine 데이터를 불러오면 그 세팅된 machine에서 회전의 limit, 그리고 간섭 체크까지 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옵션은 우리 Auto5를 진행했던 이 창에서 machine limit check라는 게 있습니다. 거길 보시면 메인 설정, 추가 설정, radial 시작과 끝, 시작 포인트, 종료 포인트, 그 다음에 추가 설정, 여러 가지 옵션들이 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써야 되거나 혹은 작업할 때 굉장히 이거는 효율을 좀 높여줄 수 있다, 이런 기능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machine limit check, 즉 3 플러스 2축이든 5축 작업을 하실 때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이 machine context라는 걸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아마 이전 강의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5축 또는 3 플러스 2축 가공을 하고 장비와 컨트롤러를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 세팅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장비에 대한 모델링 데이터를 여러분이 저에게 캐드 파일로 주시면 가장 현실과 가까운 형태의 machine 데이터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machine context라는 거를 WORKNC로 불러와서 toolpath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machine limit check라는 거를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machine limit check를 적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로 이 machine 모듈을 통한 제거된 간섭 부분의 비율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 보시면 지금 간섭부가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5.7%가 간섭이 됐다라는 WORKNC가 이 간섭 비율을 바로 육안으로 확인을 시켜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machine limit check를 적용을 하게 되면 5 플러스라는 연산자가 하나 붙게 되고요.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간섭의 5.71%라고 적혀있던 값이 가위 표시가 되어 있는 항목으로 넘어갔는데요. 간섭이 발생한 5.7%가 여러분이 Auto5에서 machine limit check를 적용을 함으로써 간섭부를 회피 또는 변경을 했다라는 결과값을 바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들을 한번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간섭 부분만 저장, 그리고 간섭, 미간섭 저장은 홀더 간섭 체크에 있는 옵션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버랩 같은 경우에는 간섭, 미간섭 저장 옵션을 활성화할 경우에 간섭 부분에 오버랩을 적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본값은 선택된 toolpath의 파라미터에서 정의된 공구 반경과 동일한 값이 적용이 될 겁니다. 그 다음 항목으로는 이 추가 설정이 있는데요. 거기서 간섭 제어와 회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섭 무시 같은 경우는 이 해당 결과에 toolpath 간섭이 있을 수 있고요. 상세 표시를 통해서 toolpath에서 어떤 부분이 간섭이 됐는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간섭 회피에 고려되는 공구는 이 필드에 정의된 높이는 간섭 체크에 대해서 고려되지 않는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그 결과로는 toolpath의 간섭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 난 후에는 반드시 사용자가 간섭부 혹은 toolpath에 대한 전반적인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toolpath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번과 12번에 대한 커브 가공 toolpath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toolpath는 현재 모델의 바닥 부분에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간섭이 되는 부분, 그 다음에 간섭 무시를 한 부분에 대해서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되는 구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옵션으로는 시작과 종료 지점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입니다. 먼저 보시면 시작점에서 X, Y, Z에 대한 값을 넣을 수 있고요. toolpath 시작에 대한 축에 대한 값도 넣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종료도 똑같은 옵션으로 종료점에 대한 X, Y, Z 그리고 종료 각도에 대해서 장비가 갖고 있는 회전축에 대한 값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형상 초과 Z값 옵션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이는 이제 공구의 초기 위치가 형상의 가장 높은 만곡점 지점으로 설정되었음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설정에는 이 추가 설정 탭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서 저희가 유의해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Auto5에 대한 이제 retract 사용인데요. 5축 사용자들은 사실 공구가 형상에 근접할 때 머신이 심하게 기울어지는 것을 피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일부 머신 같은 경우는 이 retract 동작이 연속적으로 이동하고 틸팅되는 경우 매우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Auto5의 retract는 직각 형태의 동작을 실행하게 되는 기능입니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uto5의 retract 사용 옵션이 비활성화가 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G00으로 이동하는 구간이 심하게 tilting이 돼서 움직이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Auto5 retract의 사용을 활성화하게 되면 retract 구간은 형상에 직각으로 뜨는, 즉 수직 방향으로 뜨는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기서 retract 기준점, 그 다음에 포인트 간 이동 참조 좌표계라는 옵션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제가 설명을 이 강의에서 드리지 않았던 뭐 radial의 시작과 끝, 그 다음에 뭐 메인 설정에서 machine 저장하기, 기타 등등의 옵션은 있는데 이 옵션은 여러분들이 교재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던 80페이지에서부터 90페이지를 한번 쭉 읽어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전 강의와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께 WORKNC Auto5에 대한 기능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WORKNC는 Auto5를 통해서 3축 toolpath를 자동 5축 또는 3 플러스 2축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machine을 불러와서 machine에 대한 간섭 체크, machine 시뮬레이션, 그 다음에 machine limit 체크까지 전부 다 가능한 점 여러분들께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